안녕하세요. 오늘은 상관견관, 그러니까 상관이 관을 보는 경우하고 상관이 재를 보는 상관용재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상관격이라고 하면 뭐 주변에 많이 있죠. 거의 우리 사람들의 10분의 1은 상관격일 거예요. 그쵸? 정팔격이 있고 외격들이 있으니까 뭐 대략 10가지 정도라고 하면 크게 그러면 이제 상관격이 뭐 그중에 10분의 1이겠죠. 그래서 상관격인 경우는 여러 가지 상신을 쓸 수 있는데 일단 정관을 볼 때는 일단 힘들어요. 네. 뭐 힘든 거 먼저 하게 돼서 좀 그렇긴 한데 이제 상관격이 정관을 보면 상관견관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상관 자체가 정관을 극한다, 정관을 통제한다, 이제 정관에 겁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예전에는 뭐 상관, 견관, 위화, 백단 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뭐 100가지 화의 단초가 된다 뭐 이런 얘기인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정관을 굉장히 중요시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연월에 붙어 있으면 우리가 그 상관견관의 폐해가 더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위치적으로. 그쵸? 근데 만약에 뭐 이렇게 있다. 시간하고 이렇게 시간에 투출을 해도 상관격이죠. 그래서 상관격이 이렇게 연간에 정관을 보면 이 경우도 사실 뭐 안 좋긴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이제 여기 있는 것보다는 연월에 붙어 있는 것보다는 두 자리를 넘어서 있으면 이제 우리는 멀다라고 하거든요. 그 지지도 마찬가지예요. 연지와 시지는 멀다라고 봅니다. 두 자리를 건너뛰면 합이나 극을 하기 좀 힘들다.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 20, 30% 정도. 그러니까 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좀 폐해가 적다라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상관격의 정관은 파격입니다. 좋지 않게 봐요. 우리가 이제 이 음양오행으로 보면 한번 볼게요. 이렇게 만약에 임수로 해볼까요? 임수? 예. 임수일간이면은 상관격이 되려면 지지에 인묘진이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묘목이 오면은 그 상관격이에요. 그래서 정관을 보면 안 좋다 그랬으니까 정관이 뭐죠? 여기서 무기 기토가 되겠죠? 예, 기토. 이렇게 정관을 보면 그 상관격이 정관을 보면 위화백단이다 뭐 이런 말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의 그 일간이 그래요. 대부분의 일간이 그런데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구제 정도가 아니라 더 귀하게 될 수 있는 상관견관이 있어요. 언제냐면은 그 목일간일 때. 이제 저번 시간에 한 거랑 연관이 되는데, 이제 갑목을 하면은 갑목인 경우는 상관격이 되려면 여기 오화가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오화가 오면 상관격인데, 이제 이걸 이제 목화상관이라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목화상관격은 정관이 뭐죠? 신금이죠. 예. 이렇게 보면 안 좋지만 여기 만약에 임계수가 있다. 이렇게 계오라는 거 없으니까 이쪽으로 할게요. 예, 임오는 있겠죠. 예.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볼게요. 뭐 임수나 계수. 자, 이렇게 있으면 목화상관 희견수가 돼서 오히려 더 귀한 사주가 됩니다. 그 우리가 사주 얘기할 때, 특히 격국을 얘기할 때 부하다, 귀하다 그런 말에 좀 거부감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요즘 시대에 뭐 부한 게 어딨고 귀한 게 어딨냐 뭐 그런 좀 되게 세속적으로 보이죠. 예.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용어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하다는 거는 일단 부유하다, 뭐 돈이 많다 그런 얘기고, 귀하다는 거는 이제 명예롭다, 뭐 관직이면 관직이 높다던가 그런 걸 말하기 때문에 그 명리는 세속을 논하는 학문이에요. 부귀를 논하는 학문입니다. 뭐 명리 공부하면서 부귀를 보지 않고 다른 거를 보는 게 의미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 이 사람은 부귀하진 않은데 뭐 되게 행복지수가 높다라던가 되게 뭐 마음 상태가 편하다던가 뭐 이런 거는 그 우리가 명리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명리를 보러 오는 손님들, 사람들을 보면 다 부나 귀에 대해서 물어봐요. 그렇죠. 우리가 뭐 언제 승진할 수 있냐, 언제 돈을 벌 수 있냐, 뭐 언제 뭐 자식이 합격을 하냐, 뭐 이런 걸 물어보지, 우리 자식이 뭐 공부는 못하지만 뭐 내년에 행복해지나요? 이런 거 물어보지 않는다는 거죠. 알 수도 없어요. 그리고 명리로는. 그래서 부나 귀, 뭐 귀격이다, 뭐 파격이다 이런 거에 그렇게 거부감을 가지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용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냥 뭐 파격이면 좀 안 좋구나 사주가. 그렇지만 대세운에서 계속 우리 격국은 격이 변하잖아요. 변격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 원국에서 파격이라도 대세운에서 새로운 운이 계속 오잖아요. 그러면은 격이 바뀌면서 좋아져요. 그때는 성격 사주가 됩니다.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공부를 우리가 하려면 그런 걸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이렇게 목화상관격인데 정관을 보고 있어서 파격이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렇게 대세운에서 임계수가 오면 갑자기 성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때 발복을 한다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이 정관을 이 임계수가 지켜준단 말이죠. 이 상관으로부터. 그렇죠? 우리가 항상 그 관은 인수가 보호하잖아요. 관인생. 그래서 이때는 성격 사주가 된다는 겁니다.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 어쨌든 상관이 정관을 보면 일단은 파격이다. 안 좋다. 그렇지만 그 갑목이나 을목일간일 때에는 이렇게 수를 보면, 왜냐하면 여름나무잖아요. 여름나무. 여름에 태어난 나무니까 굉장히 뜨거운 나무겠죠. 그러면은 요 임계수를 보면, 인성을 보면, 인성이에요. 그래서 인성을 보면 오히려 훨씬 길하다, 귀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사주 보면 이렇게 목화상관격이 되게 많아요. 목화 식신격도 많고. 근데 임계수가 뭐 있는 경우가 한 30% 정도 될까요? 예. 나머지는 다 대세운에서 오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상관견관은 그런 의미가 있다. 뭐 다른 뭐 이런 경금이면 뭐 또 달라집니다, 얘기가. 경신금이면요, 이제 상관격이 되려면 그거죠. 해자축이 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한번 해수를 놔볼까요? 자수를 놔볼까요? 예, 상관이니까 자수겠죠. 이렇게 경금일간이 자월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이제 상관격인데 엄청 춥겠죠. 해자축월이 춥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추울 때 태어난 경금이니까 꽝꽝 얼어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이제 상관, 견관, 정관이 뭐가 되나요? 정화죠, 정화. 예, 정관이 정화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원래는 안 좋아야 되잖아요. 상관이 정관을 보니까 상관, 견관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거 경우는 예외적으로 훨씬 더 귀해요. 오히려 상관이 정관을 안 보는 것보다 정관을 보는 경우가 이 경신금일 때는 훨씬 더 귀한 사주가 됩니다. 그 이유는 조후 때문이죠. 예, 해자축월에 추운 금이, 차가운 금이 병정화를 만나야 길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상관견관이 다 별로지만, 사실은 별로지만 금일간만큼은 예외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예. 금일간만큼은 이 상관이 정관을 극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걸 이용합니다. 그래서 유명인들이나 뭐 좀 잘 나가는 사람들, 돈도 많고 명예도 있고 이런 사람들 보면 드물지만 있어요. 이런 금일간인데 이제 해자축월에 태어났는데 이렇게 병정화를 본 그런 사주들을 가끔 봅니다. 유명인들 사이에서. 근데 이렇게 우리같이 민초들은 흔하지는 않죠. 예.
그래서 이럴 때는 경관을 하지 않는다. 오히려 정관을 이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병화를 봐도 마찬가지예요. 병화를 보면 더 좋죠. 오히려. 이거는 좋으니까 아예 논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상관 견관이 아니잖아요. 상관하고 이건 편관이죠. 그러니까 상관 대살이 돼서 이거는 그냥 좋은 거예요. 뭐 이 편관을 이 상관이 대살하니까 오히려 살을 없애주니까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때는 논할 필요가 없는 거고, 이때는 정관을 극할 줄 알았더니 오히려 동금은 용관을 하더라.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조후랑 연관을 시켜서 이해를 하시면 더 좋겠어요. 다시 갑을목 일간으로 가볼게요. 자, 여름나무. 그러니까 우리가 식신격이 또 역시 여름나무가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식신격이 정관을 봐도 아까 상관견관, 그러니까 상관격이 정관을 본 것보다는 폐해가 적지만 적어요 좀. 예. 왜냐하면 얘는 양이고 얘는 음이기 때문에 이 갑목일간에서, 그러니까 양은 음을 그렇게 강하게 극하지 않습니다. 음이 음을, 양이 양을 강하게 극해요. 그게 이제 무정하다 이런 뜻인데, 어쨌든 상관견관보단 폐해가 적지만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기 식신격이 되려면 이제 사화잖아요. 자, 사화가 왔어요. 네. 그러면은 정관은 뭐죠? 신금이죠. 네. 식신이 정관을 극을 하긴 하나 상관견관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파격사주예요. 이때는 네, 식신재관이라고 하는데, 자, 이럴 때는 역시 임계수가 있으면 오히려 좋다는 거예요. 여름 나무니까요, 얘도. 그쵸? 얘도 4월, 그러니까 4, 5미 중에 4월에 태어난 갑목이니까 요 임계수, 인수가 있으면 그 뜨거운 나무를 식혀주잖아요. 그 열매가 잘 자랄 수 있게 해주니까 이때도 역시 목화식신 희견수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 정관까지 있으면 더 정관을 극하지 못하겠죠. 이 인성은 정관을 지켜주니까요. 그렇죠? 사화로부터 정관을 지켜주니까.
그래서 목화신 식신 희견수도 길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그 식신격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사실은 인수잖아요. 인수. 그렇죠? 편인이든 정인이든. 자, 이 경우 편인이 이제 식신을 극한단 말이죠. 우리가 저번에 했잖아요. 인극식한다. 뭐 그런 얘기 했었죠. 그래서 이 음양오행으로 봐도 수극화잖아요. 예. 임수가 사화를 극할 수 있죠. 그러니까 수극화, 인극식이니까 식신격은 인수가 기신이에요. 우리가 이제 상신, 기신 이런 얘기도 했었죠. 그래서 기신인데 제가 이게 왜 꺼내냐면 유일하게 이 경우에는 갑을목 일간인 경우에는 그 도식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도식은커녕 더 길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예, 여름나무라서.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우리가 다른 뭐 갑을목 일간 말고 다른 일간들은 이렇게 식신격에 인수가 있으면 파격입니다. 도식, 뭐 식신봉요라고도 하는데 밥그릇을 엎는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런데 유일하게 여름나무는 도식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편인이든 정인이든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도식도 안 하고 관도 지키고 이렇게 되겠죠. 조후랑도 연결이 돼 있고, 우리가 격국을 볼 때는 조후를 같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조후를 봐야 되는 일간이 갑을목 일간, 경신금 일간이라고 그랬잖아요. 목이랑 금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제 걔네는 무조건 필수로 봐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 또 봐야 되는 게 토일간이에요. 이제 그거는 조후 얘기할 때 조금 더 얘기를 하고요. 자, 이래서 오늘 이 목화상관, 그러니까 꼭 목이 아니더라도 예, 상관, 견관이 어떤 경우에 좋고 어떤 경우에 뭐 파격이다, 이런 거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 상관 이제 용관을 지금 얘기를 했는데, 상관 생재를 많이 이제 사람들은 요즘엔 다 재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 재성 위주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갑목이니까 무기토가 재가 되겠죠.
저번 시간에 살짝 언급을 했는데 이렇게 편재가 있다 라고 하면 이제 이 격은 뭐죠? 식신생재격이죠. 그쵸? 식신격이 편재를 본 거예요. 편재가 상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식신생재격인데 뭐 다른 일간은 금일간 빼고 뭐 식신생재격이 성격사주가 되려면 뭐 일간이 좀 뿌리가 있고 뭐 식신도 튼튼하고 재도 뭐 뿌리 있고 이 정도면은 되게 좋은 사주로 봐요. 근데 이런 갑을목 일간은요, 식신생재격이 조금 그렇게 다른 일간보다 원활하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여름나무가 토를 생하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식신이 이렇게 화생토가 잘 안 된다는 거죠. 너무 뜨거워서. 그쵸? 그러니까 이때는 역시 아까 얘기한 거랑 또 연계가 되네요. 이렇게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임계수가. 예. 그래야지 뭐 조금 괜찮은데 이렇게 오행이 다 골고루 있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여름 나무는 그러니까 식신생재나 상관생재는 조금 힘들다. 돈을 이제 똑같이 뭐 다른 사람이 10억 벌 때 나는 뭐 한 3, 4억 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예 안 버는 건 아니죠. 그쵸? 왜냐하면 뜨거워서. 뜨거운 나무는 이렇게 뜨거운 토에 잘 이렇게 뿌리가 내리기 힘들죠. 다른 식신생재격은 해당이 없어요. 예. 자, 그런데 또 갑을목이랑 비슷한 경우가 뭐가 있냐면은 경신금 일간이에요. 또 역시. 예. 자, 경금 일간도 이제 식신이나 상관, 해자축이죠. 식신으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수가 있으면 월지에 식신격인데 재가 뭐죠? 재? 경금일간의 재는 갑을목이죠. 이렇게 있으면 이제 겨울금이라는 거예요. 그쵸? 식신격은 겨울금이라는 얘기인데 식신생재가 되려면 여기 이제 아까처럼 일간이 좀 튼튼하고 그 왕인 그 식신도 좀 튼튼하고 재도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이 경우는 잘 식신생재, 뭐 상관생재가 다른 일간보다는 그렇게 잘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랑 원리가 똑같아요. 예.
너무 추워서. 이렇게 추운데 이렇게 나무가 잘 자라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도 역시 뭐 병정화를 보면 좋겠죠. 해를 보면 나무가 잘 자랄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겨울 나무는, 그러니까 겨울에 태어난 금이나 아까 여름에 태어난 그 나무는 식신생재가 잘 되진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격에 이렇게 고저가 있으면 약간 중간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때도 역시 조후적으로 병정화가 있으면 길하겠죠. 아까 얘기한 대로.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상관견관하고 상관생재에 대해서 그 목일간과 금일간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